안녕하세요, 수란생 친구들. 오늘은 날씨에 관해 배워보겠습니다. 날씨. 먼저 날씨에 관한 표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까요?
친구야, 오늘 날씨 어때? 오늘 날씨 해가 쨍쨍 나서 덥다고 했어. 그렇구나. 고마워. 넌 더운 여름이 좋아, 추운 겨울이 좋아? 음...
날씨. 날씨는 비, 구름, 바람 등에 따라 덥거나 춥거나 한 상태를 말합니다. 듣고 따라 말해볼까요? 날, 시, 날씨, 날씨. 날씨는 아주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답니다. 날씨를 표현하는 다른 말들도 연습해 볼까요? 덥, 다, 덥다, 춥, 다, 춥다, 덥다, 춥다. 또 날씨는 해, 구름, 비, 바람에 따라 다양하게 달라집니다. 관련된 다른 말들도 연습해 볼까요? 해, 해, 구, 름, 구름, 구름, 비, 비, 바, 람, 바람. 이제 여러분 스스로 연습해 봅시다. 날씨, 덥다, 춥다. 해, 구름, 비, 바람.
이제는 날씨에 관해 말할 수 있겠죠? 날씨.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